구독을 안 하면 까만 돌멩이로 때려줄 거야. 구독해, 임마!
팔 왜 하얀 몰라. 오류인가 봐. 방금 발소리 났는데 아닌가? 아! 개... 뭐야! 시작하자마자. 아, 진짜. 아, 짜증나. 아, 나, 진짜. 방풀? 아, 어디고야. 뭐가 또 오죠. 아! 상놈 새끼 저거. 어, 깜짝아! 어이, 개! 야, 이 새끼야, 이거, 씨. 아, 회복 키트. 회복 키트가 없어. 회복 키트가 없어. 왜 두 개 있잖아, 원래. 아, 왜 없어? 아! 안 해! 씨발, 안 해. 안 해, 개새끼야. 저만 없어, 나한테. 아, 씨. 아니, 총이 왜 권총밖에 없어? 아! 아! 야, 화면! 아! 잠깐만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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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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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링키 파스 꺼져. 어, 야! 오, 씨! 오, 자, 어, 나, 아, 미안, 미안. 미안, 미안. 때려서 미안. 어, 야, 나, 미안해. 너무 깜짝 놀랐어. 야. 야, 나 너무, 너무, 너무 깜짝 놀랐어. 미안해, 미안해. 어, 쏴버렸어. 우리 팀인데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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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어디. 어디, 어디. 어디 있어? 어디서 싸우고 있어? 이 새끼가 이거. 나 총알 없는데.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. 누가 나 쏴! 누가 나 쏴! 누가 나 쏜다고. 아씨.
야, 인간적으로
<laughs> 에이, 그만해. 안 해. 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! 안 해. 짜증나. 에이씨.